본문 창세기 일 장 이십팔 절입니다. 이십육 절입니다. 오늘 말씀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구약 성경 이면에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이십육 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어떤 가난한 남자에게 사탄이 찾아와서 유혹했습니다. 나와 내기를 하자. 여기 열 개의 잔이 있다. 이 잔 중에서 아홉 개는 꿀물이 들어있고 한 개는 독약이 들어있다. 만일 독약을 먹게 되면 당신은 그 자리에서 죽게 된다. 하지만 꿀물을 마시게 되면 나는 당신이 원하는 만큼의 돈을 주겠다. 남자는 잠시 고민했습니다. 그러나 꿀물이 나올 확률이 구십 퍼센트나 되기 때문에 자신이 돈을 받을 가능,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해서 그 내기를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잔을 하나 선택해서 마셨고 기쁨에 차서 외쳤습니다. 와, 꿀물이다. 자, 이제 내게 돈을 주시오. 사단은 기분이 매우 나쁜 듯이 화를 내며 그가 달라는 대로 돈을 주었습니다. 그리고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이 돈을 가져가. 그리고 돈이 떨어지면 언제든지 다시 와서 내기를 해도 좋아. 그 대신 그때는 잔이 하나 줄어들 거야. 남자는 코웃음을 쳤습니다. 결코 다시는 사탄과 이와 같은 위험한 내기는 하지 않을 것이라고 결심했습니다. 그러나 남자는 금방 그 많은 돈을 다 써버리고 말았습니다. 다시 궁핍해지자 그는 망설였지만 아직도 자신에게 유리한 확률이었으므로 사단에게 다시 찾아가 아홉 개의 잔 중에 하나를 선택했습니다. 이번에도 그는 꿀물을 선택하게 되었고 다시 많은 돈을 얻게 되었습니다. 다시 세월은 흘렀고 남자는 또 가난해졌습니다. 그는 다시 사탄에게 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는 이미 쾌락의 맛에 길들여져 있었습니다. 이제는 나이도 들었고 어차피 한 번 죽을 인생이니 운명에 맡기기로 했습니다. 그러나 걱정한 것과는 다르게 남자는 계속 꿀물을 선택할 수 있었고 생각지도 못한 수많은 돈을 가져볼 수 있었습니다. 그렇게 내기는 반복되었고 마침내 두 개의 잔만 남았습니다. 이제 늙어버린 남자는 떨리는 손으로 두 개의 잔 중 하나를 선택해서 마셨습니다. 그리고 그는 기쁨으로 가득 차서 외쳤습니다. 이번에도 또 꿀물이다. 나는 얼마나 운이 좋은 사람인가. 자, 사단, 어서 돈을 내놓아라.
그런데 그동안 화를 내던 사탄이 이번에는 화난 얼굴로 실컷 웃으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어리석은 자야, 너는 지금껏 평생을 나에게 속은 것이다. 처음부터 열 개의 잔에는 독약이란 건 없었다. 너는 지금까지 내가 주는 돈으로 너의 인생을 오직 쾌락과 본능을 위해서만 살았다. 지금 내 모습을 한번 보라. 너는 오직 탐욕과 근심과 번민으로 가득하다. 너의 인생은 이미 실패했다. 너는 내게 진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땅의 것을 놓지 않고 사는 동안 잃어버린 하나님의 은혜와 진리의 기쁨과 충만하고 풍성한 사랑과 천국의 삶을 얼마나 많이 놓치고 살았는지 기억해 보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헤아려 보시기 바랍니다. 이 새벽에 오직 하나님만 의지해서 우리 모두가 더 풍성하고 더 복되고 더 영광스러운 천국의 삶을 살아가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동안 우리는 땅에 속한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와 땅에 속한 사람의 증상들과 자기 점검을 해보았습니다. 이번 특별 새벽 기도의 주제가 땅에 사는 천국인데, 그동안 다섯 번의 설교를 땅의 삶을 사는 것에 대해서 살펴보고 그 증상들을 돌아본 이유가 있습니다. 우리가 천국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땅의 일을 생각하는 영적인 질병을 치유하지 않고서는 천국 삶을 사는 것이 어렵기 때문입니다. 마치 환자가 아픈 환부를 가지고는 그것이 치료될 때까지 힘있게 살아갈 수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러므로 그동안의 말씀을 깊이 묵상하면서 땅에 집중한 것들을 버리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과 들려지는 말씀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아야 합니다. 이제 우리는 하늘에 속한 사람으로서 이 땅에서도 천국을 사는 법이 무엇인지 함께 묵상해 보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첫 번째로 <clears throat> 창조 목적과 계획을 따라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 천국의 삶을 살아가려면 하나님이 나를 창조하신 목적과 계획이 무엇인지를 끊임없이 살펴보고 묵상해야 합니다. 위대한 일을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교회 일을 할 때에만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창조 목적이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실제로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뜻과 계획은 우리가 우리의 일상을 살아가는 과정 가운데 있고, 우리가 어떤 것들을 일상에서 어떤 것들을 계획하고 결정하는 과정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가 일상에서 그것들을 찾아내고 그것들 가운데 담겨진 하나님의 뜻을 따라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이르시되 우리의 형상을 따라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들고 그들로 바다의 물고기와 하늘의 새와 가축과 온 땅과 땅에 기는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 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어전회의에서 삼위 하나님은 이 땅에 하나님의 형상으로 사람을 남자와 여자로 창조하시기로 결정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을 하나님의 창조 목적을 따라 세상에 보내신 것입니다. 장소도 시간도 그리고 그의 삶도 하나님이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을 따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것입니다. 비록 아담의 범죄로 말미암아 처음의 약속이 파기된 것 같았지만 하나님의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속죄의 방법을 통해서 다시 그 형상을 회복하시고 끊임없이 그 자녀들을 통해 보내신 목적을 이루어 가고 계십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지금 하나 한 분 한 분 아무것도 아닌 것 같고 하나님의 창조 목적은 따라 살아가지도 않는 것 같은 저와 여러분들 하나하나를 통하여 하나님 놀라우신 위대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주께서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루어가고 계시고 지금도 이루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지으시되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셨고 또 사람들에게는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셨느니라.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우리가 부지중에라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과 기뻐하시는 것을 따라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시종, 일의 시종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게 하셨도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전체 큰 것들은 알지 못합니다. 우리의 삶의 인생에 주원, 주어진 것들을 우리는 행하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영혼을 사모하는 마음을 따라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인간에게는 하나님과 교제를 나눌 수 있는 본성이 있습니다. 그러나 많은 이들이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들을 섬기며 그것을 통해 만족하는 것 같지만 참된 하나님의 자녀는 하나님께 주시는 그 거룩한 본성으로 거룩하신 하나님을 경배하고 그 말씀을 들으며 자신을 향하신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그 뜻대로 살아가기 위해서 그의 삶을 늘 하나님께 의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람은 자신을 창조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자신을 이 땅에 지금 보내주신, 지금 여기 보내주신 이유를 찾아서 그것들을 감당하며 살아갑니다. 많은 사람들이 의지하는 먹고 마시고 입고 모으는 것들은 그 목적, 하나님이 우리를 이 땅에 보내신 목적, 하나님이 우리를 창조하신 목적을 위하여 우리에게 주신 도구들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거꾸로 살아갑니다. 하나님이 주신 도구를 목적으로 삼고 그것들을 위해 살고 그것들의 인생과 시간과 힘을 들이며 살아갑니다. 이런 이들이 땅의 사람입니다. 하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하여 땅에 사는 동안 도구로 주신 것들을 삶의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 오실 때까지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주신 그 도구들을, 그 돈과 명예와 그, 그, 그 사, 살아가는 모든 것들을 그것을 목적으로 삼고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목적과 도구를 바꿔 사용해서 결국은 인생의 허무와 삶의 허망함만을 간직한 채 죽어갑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자녀들에게는 하나님이 지으시고 보내신 목적이 있습니다. 그렇게 보내신 하나님의 자녀를 위하여 하나님은 그가 당하는 환난조차도 하나님의 지극히 크고 영광스러운 영원한 영광을 위하여 사용하십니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려 함이니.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가지고 그 뜻을 따라 목적을 따라 살아가는 이들이 당하는 고난도 하나님 그 목적을 이루는 것에 사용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목적을 위하여 살아갈 때 우리에게 주신 도구들뿐만이 아니라 우리에게 우리가 당하는 고난, 우리의 연약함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겪게 되는 환난까지도 하나님은 그 목적을 이룰 수 있도록 우리를 위해 사용해 주시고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인도해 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 영원하고 지극히 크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를 통해서 이 땅에 이루시기 위해서 우리의 환난조차도 헛된 것으로 만드시지 않는 하나님이 우리의 속사람도 날로 새로워지게 하십니다. 그 목적을 따라갈 수 있도록 우리의 속사람을 날로 새롭게 하셔서 목적에 합당하게, 우리의 단계에 합당하게, 우리에게 주신 계획과 그 시기에 합당하게 우리를 날로 새롭게 하시는 일도 하나님이 하시는 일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왜 그렇습니까, 여러분? 목적에 맞춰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뜻에 우리가 점점 더 가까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날들을, 그 영원한 것들을 보게 될 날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속사람까지도 우리가 알 수 없, 나조차도 알 수 없었던 우리의 마음까지도, 우리 안에 있는 것들까지도 하나님은 바꾸어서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온전한 나라에 합당하게 우리를 지어가시고 만들어 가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땅을 살며 이 땅에 보이는 것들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이 땅에서 도구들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창조하신 목적을 위하여 살아가는 이들은 고난과 환난 중에도 천국의 영원한 것들을 누리고 이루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고난은 아프고 힘들지만, 고난은 어렵고 힘, 괴롭지만, 눈물 나지만, 그런데 그 고난 속에 감추어진 고난을 통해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그 목적, 하나님이 나를 통해 이루어 가시는 목적의 속도를 빨리 하게 하시거나 아니면 그, 그 길을 가는데 우리를 견고하게 하시기 위해서, 넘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그 목, 그 고난과 환난을 통해 이루어 가시는 것을 발견하며 오히려 그 고난과 환난의 어려움보다 눈물보다 그 고난을 통해 이루어 주시는 것들에 감사하며 천국의 기쁨을 맛보고 천국의 삶을 살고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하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그러므로 우리 모두는 나를 창조하셔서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과 나를 지금 여기 있게 하시고 지금 이렇게 살아가게 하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을 발견하고 묵상하며 살아감으로 천국의 삶을 살 수 있습니다. 우리 어린아이들부터 노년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이 지금 여기 나를 두시고 아직도 데려가시지 않는 이유가 있습니다. 목적이 있습니다. 그의 삶을 통해서, 그의 존재를 통해서 하나님이 지금 이루어 가시는 것들이 있습니다. 내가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내가 아무 영향력도 믿지, 믿기, 미치지 못하는 것 같지만 또 다른 이들이 나를 통해서 얻는 것들을 통해 그를 성장시키시고 그들을 말씀 가운데 세우시고 그, 그 교회를 내, 내 기도 한마디로, 연약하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지만 내 기도 한마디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시는 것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땅을 지금 살아가며 나의, 나에게 지금 주신 역할과 목적들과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며 그것을 가지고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은 우리가 이 땅에서 땅의 삶을 사느냐 천국의 삶을 사느냐 하는 것들을 밝혀주는, 우리 알게 하는 큰 어, 결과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의 성소 싱크대 앞, 뭐라고요? 잘 듣고 계세요? 나의 성소 싱크대 앞. 네, 나의 성소 싱크대 앞이라고 하는 책을 쓰신 정신, 정신실 사모님의 책 일 장에는 이런 글이 있습니다. 일 장의 제목이 띄워보시겠어요? 제목 좀 띄워주세요.
예. 뭐라고요? 일상에 천상에. 일상을 사랑하는 것이 천상의 삶을 사는 것이다 라고 하는 뜻이겠죠. 그 책 일 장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제가 이 글을 읽어드리려고 어제 많이 연습했는데 혹시 서툴더라도, 어느 날, 그 책의 내용입니다. 어느 날 아이들의 밥을 다 차려놓고 잠시라도 자신만의 시간을 갖고 싶어서 산책을 나갑니다. 아이들은 엄마가 차려놓은 저녁을 보며 엄마에게 걱정 말라고 듬직하게 이야기합니다. 아마 아이들이 사랑해 하랑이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우와, 맛있겠다. 엄마 갔다 와. 다 먹고 책 보고 있을게. 사모님은 아이들의 말에 마음을 놓고 하루 종일 분주했던 일상에서 벗어나 산책길로 들어섭니다. 아이들의 말이 마음을 가볍게 했고 시원한 바람이 기분을 한결 즐겁게 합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콧노래를 부르다가 주일 설교를 다시 들으며 산책하기 위해 핸드폰에 이어폰을 꽂고는 목사님의 설교에 빠져들어 갑니다. 사도행전 강해를 들으며 자신도 마치 선교 여행을 하는 것처럼 은혜가 충만해질 무렵에 설교가 뚝 끊어지고 똥땅 띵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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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똥땅 띵땅, 여기 뭐 책에 적혀 있는 겁니다. 스마트폰이 울립니다. 엄마 어디야? 아니, 다시 읽어야 돼. 엄마 어디야? 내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음식이 몸에 들어가, <clears throat> 들어가서 <clears throat> 모여있는 데가 어디야? 위지? 엄마 나는 위가 작은가 봐. 전화로 지금 아이, 아이가 하는 말이에요. 아니, 다른 건 다 먹을 수 있는데 버섯은 못 먹겠어. 그러면 최대한 먹어볼게. 엄마 지금 어디쯤이야? 빨리 와. 파와 버섯을 남기기 위한 아이의 전화였습니다. 뚝 끊겨버린 설교에 약간 예민해지긴 했지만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애써 아이의 마음을 받아주고 따뜻하게 통화를 끝냈습니다. 멈춘 곳부터 다시 듣자니 마음이 가라앉아서 다시 앞쪽부터 듣고 충만해질 무렵에 다시 요란하게 전화벨이 울립니다. 또 왜? 엄마, 그런데 누나가 자꾸만 자기 할 일을 안 하고 나를 놀려. 내가 빌려온 책인데 뺏어서 감췄어. 그리고 내 머리를 때렸어. 수화기 너머로 들려오는 아이들의 전쟁에 이제 참을 만큼 참았다 싶어서 엄마의 본능이 올라옵니다. 엄마의 본능 무섭거든요. 엄마의 본능이 올라옵니다. 그만해. 너희 계속 싸우고 있어. 엄마 들어가면 너희 둘 다 혼날 줄 알아. 목소리는 낮췄지만 치밀어 오르는 화는 감출 길이 없었습니다.
설교를 묵상하며 사도행전의 선교에 감동하던 사모님의 마음은 온통 휘저어졌습니다. 그래도 들려오는 설교를 들으며 다시 평안함 속으로 들어가 보려고 노력하고 있는데 또 설교는 끊어지고 전화벨이 울립니다. 엄마 어디야? 엄마 그런데 집에 오면 우리 진짜 야단칠 거야? 누나랑 화해했어. 야단치지 마. 엄마 나 뭐해? 일기 다 쓰고 뭐해? 결국 사모님은 사도행전의 영성으로 돌아가지 못했지만 이렇게 그때의 자신의 일상을 이렇게 고백합니다. 하늘의 삶을 살고 싶지만 내가 서 있는 곳은 언제나 일상이다. 정말 내가 진실로 신앙하고 있다면 그 신앙은 하늘이 아니라 일상에서 빛을 발할 것이다. 매일 반복되는 보통의 일, 그 일상의 만남과 사소한 행위가 천상의 빛을 받아 나만의 빛을 발해야 하는 곳일 터다. 내가 살아 숨쉬고 웃고 우는 지금 여기를 영혼에 잇대어 사는 것이 신앙의 여정이 아니겠나. 현관문을 열고 들어서면 식탁 위에 버섯과 양파가 뒹구는 접시가 너저분할 것이고 말라버린 반찬 그릇이 아이들보다 먼저 나를 반길 테지만 그 자리가 일상 속 천국의 식탁이려니. 두 녀석이 잠, 잠들기 전까지 여러 번 내 인내심의 끝을 시험하겠지만 바로 그 순간 자발적으로 엄마의 통제 본능을 내려놓을 수 있다면 자기 포기로 주위 사람들과 교회를 경고케 한 사도 바울의 행보를 따름이려니. 아이들이 잠든 늦은 밤 피곤한 몸으로 들어온 남편을 향한 야속함과 연민이 교차하는 미묘한 감정이 하늘의 사랑을 일깨우는 신호가 되려니. 이 부족한 일상을 사랑함이 하늘의 가 다음이 되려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지금 있게 하신 여러분의 일상 속에서 거룩하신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을 발견해 내시기 바랍니다. 살아가야 할 이유를 하나님의 말씀과 인도하심과 창조 목적 가운데 발견해 내시기 바랍니다. 하찮은 것 같고 그래서 견뎌내고 이겨내기 힘들고 마치 거기서 벗어나면 더 잘 살 수 있을 것 같은 그 일상 가운데 하나님이 주신 삶의 목적, 창조의 목적을 발견해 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가운데 주신 배우자와 자녀들과 함께하는 그 삶의 상황들 속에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창조의 목적과 뜻을 발견해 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저와 여러분들이 이렇게 예배하며 찬양하며 봉사하는 그, 그 시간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일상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이 우리를 얼마나 깊이 사랑하시고 항상 언제나 늘 한결같이 사랑하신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해내고 체험해내고 이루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를 향해 오늘도 들려오는 다급한 전화 한 통에도 하나님의 창조 목적과 뜻을 발견해 내시기 바랍니다. 누구와 함께 만나서 대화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이루시는 하나님의 삶의 목적을 발견해 내시기 바랍니다. 아이들과 씨름하며 아직 아직 이 주께로 돌아오지 못한 자녀들을 붙잡고 기도하는 가운데에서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들을 창조해내신 창조의 목적을 발견해 내시기 바랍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한쪽을 한, 한 오십 퍼센트 이상을 비워둔 채 이 교회에 나와서 예배하며 말씀을 묵상할 때만 거기서 기쁨을 발견하고 거기서 하나님의 뜻을 발견하고 거기서 평안을 누릴 수 있지만 우리는 이제 다시 우리의 일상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사모님과 같이 사모님과 같이 여러분들이 행하는 오늘의 일상 가운데 하나님이 나를 보내시고 이루시고 나를 통해 계획하시고 역사하시는 그 삶의 목적을 발견해내서 그 삶의 목적을 찾아내서 저와 여러분들이 <clears throat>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귀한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그 삶, 삶 가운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그리고 그 일상을 사랑하시기 바랍니다. 그 일상을 통해 주시는 하나님의 풍성함과 은혜와 눈물 나도록 아름다운 삶의 가치를 발견하시기 바랍니다. 그 안에서 때를 따라 아름답게 하시는 은혜로 하나님의 나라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영원과 잇대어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실 때 다른 피조물들과는 다른 방법으로 창조하셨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하나님은 사람을 창조하실 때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셨습니다. <clears throat> 여기서 생기는 영혼, 호흡입니다. 하나님은 생기를 불어넣으십니다. 하나님께서 불어넣으셨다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의 호흡이 거하는 처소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은 생령이 되었습니다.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누가요? 옆에 사람이요? 아니요. 저와 여러분들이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교제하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의 코에 생기를 불어 넣으셨습니다. 그래서 사람에게는 하나님과 교제할 수 있는 본성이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며 살아갈 수 있는 존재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렇게 사람은 이 땅의 그 어떤 것과도 바꿀 수 없는 존귀한 존재입니다. 사람이 만일 온 천하를 얻고도 제 목숨을 잃으면 무엇이 유익하리요? 사람이 무엇을 주고 제 목숨과 바꾸겠느냐? 천하보다도 귀한 존재인 인간이 스스로 땅의 것들을 위하여 살아가는 것은 그래서 참으로 비참한 것입니다. 그 가치가, 자신의 가치가 형편없는 것으로 추락하는 것입니다. 비록 이 땅에 살지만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로, 하나님의 영혼과 잇대어 살아가는 존재로 하나님 창조하셨는데 이 땅을 기며 땅에서 살아가는 것은 자신을 지으신 하나님의 목적과 자신의 가치를 땅으로 추락시켜 버리는 것입니다. 더욱이 모든 죄인들 가운데 택하셔서 그 죄를 사해 주심으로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의 막힌 담을 허시고 창조하신 대로 생명인 사람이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의 충만한 것들을 알고 그것들을 누리며 그 나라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그리스도인들이 그 귀한 존재인 자신의 인생을 땅의 것들을 위해서만 사용하는 것은 어리석은 일이며 스스로를 가치 없는 존재로 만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끊임없이 영혼과 잇대어 살아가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영원한 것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 영원하신 하나님을 향한 경배, 영원하신 하나님과의 대화인 기도, 그리고 영원하신 하나님을 품은 이들과의 교제입니다. 자꾸 자신을 땅속에 파묻으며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제를 통하여 끊임없이 자신을 하나님께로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세상을 사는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세상의 쾌락과 만족과 욕망으로 계속 자신의 얼굴을 덮어서 하나님의 형상이 가리워지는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영광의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이 회복하신 하나님의 형상이 나타나도록 살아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제 스스로 여러분을 창조하여 보내신 하나님의 목적과 계획이 우리 안에, 여러분 안에 있음을 기억하시고 날마다 그 목적과 뜻을 묵상하고 확인하며 그 뜻대로 살아가고 눈과 얼굴과 마음을 땅의 것들을 향해 땅 속에 묻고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영혼과 잇대어 하늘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 감사합니다. 우리가 우리의 일상에서 나를 이 땅 가운데 보내시고 지금 여기 있게 하신, 나를 통하여 이루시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과 목적을 발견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그 나를, 나에게 베푸신 풍성한 사랑이 나를 통하여 오늘도 흘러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께서 부어주시는 그 놀라운 은혜가 나를 통하여 흘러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위로가 되고, 내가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가 되고, 내가 아버지 세우는 자가 되고, 내가 일으키는 자가 되고, 내가 기도하는 자가 되고, 내가 하나님과 교제하는 자가 되고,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따라 살아가는 자가 되어서 그 영향력이 내가 속한 모든 곳들에 미쳐질 수 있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존재를 하나님과 교제하는 존재로 만들어 주셨으므로 오늘도 하나님과 교제하며 하나님과 함께하며 영원을 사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